그린수소 수전해 당진서 개소. 역세권 토지 전문 컨설턴트 남기경 부장 인스타그램 rich in land.
다음 소식입니다. 탄소 배출 없이 물을 전기 분해해 에너지를 만드는 그린수소 생산을 지원하는 수전해 센터가 전국 최초로 당진에 문을 열었습니다. 충청남도는 앞으로 서산과 보령에도 수소 생산 시설을 구축해 충남을 대한민국 수소산업의 메카로 키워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이선학 기자입니다.
지구온난화 해결을 위해 전 세계가 탄소 중립을 외치면서 수소 에너지의 중요성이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수소는 생산 방식에 따라 그레이와 블루, 그린 수소로 나뉘는데 그레이와 블루는 화석 연료를 활용해 탄소를 배출하지만 그린 수소는 태양광과 풍력 등 신재생에너지로 물을 전기 분해해서 생산하기 때문에 탄소가 배출되지 않는 진정한 청정 에너지입니다. 탄소 중립 경제 특별도를 선언한 충남도가 그린 수소 산업 선점을 위해 국내에서 처음으로 그린수소 수전해 센터를 충남 당진에 건설했습니다. 수전해 센터는 물을 전기 분해해 수소를 생산하는 핵심 부품인 스택의 신뢰성 평가 장비와 물 분자의 수소와 산소만 함유한 초순수 제조 장치 등 열세 대의 평가 진단 장비를 갖추고 시제품 컨설팅과 기술 전수 등을 지원하게 됩니다.
그린수소 수전해 센터는 수소 관련 기업들이 부품을 설계, 제작하여 성능 시험을 통해서 우수한 제품을 확보할 수 있도록 종합지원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충남도는 수전해 센터 건립을 계기로 그린수소 산업 생태계를 구축하고 나아가 서산과 보령의 수소 생산 시설을 확충해 오는 이천삼십 년 이후에는 현재 연간 사십만 톤 규모인 수소 생산량을 팔십오만 톤까지 확대할 계획입니다.
그린수소 생산과 실증, 사업화까지 모든 분야를 다루는 알앤디 기관입니다. 아, 부품 국산화를 통해서 그린수소 시장을 선도하고 대한민국 수소산업의 핵심 거점으로 탄소중립 경제를 아, 견인하겠습니다.
다만 그린수소 생산을 위해서는 신재생 에너지 설비와 인프라 부족, 관련 기술 미비로 아직까지 생산 비용이 높다 보니 탄소 배출이 많은 그레이와 블루 수소 생산 비중이 높기 때문에 정부 차원의 지원이 필요해 보입니다. 티제이비 이선학입니다.
당진의 수소산업 미래의 에너지원 그린수소 수전해 부품개발 지원센터. 당진에서 그린수소 수전해 부품개발 지원센터가 개소했습니다. 이 센터는 천구백구십구 평의 대지에 백이십칠억 원이 투자되었고 수소 부두시설 개발에 사백억 원이 지원되었습니다. 이러한 투자는 당진이 수소 거점 도시로 자리잡기 위한 노력의 일환입니다. 수소산업의 강점. 당진이 수소산업에서 주목받는 이유는 다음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산업적 인프라.
당진은 이미 다양한 산업이 발달해 있는 지역으로 특히 석문국가산업단지가 있어 수소 산업과의 연계성이 뛰어납니다. 이 지역에는 철강, 전기, 기계 등 다양한 산업이 모여 있어 수소 생산과 활용에 필요한 기반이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두 번째 지리적 이점, 석문국가산업단지는 여의도의 열 배 이상 넓어 수소 생산 설비를 설치할 충분한 공간이 확보되어 있습니다. 해안가에 위치해 있어 국내 주요 산업도시들과의 접근성이 뛰어나며 인천과 평택 항구와 가까워 수소를 생산하고 국내외로 수출하는 데 유리합니다. 수소에너지의 가능성과 도전. 수소에너지는 친환경적이며 탄소 배출이 없는 에너지원으로 이산화탄소를 줄이고 기존 에너지원의 대체를 목표로 연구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생산 과정에서 많은 에너지를 소비하고 현재는 주로 화석연료에서 추출된 수소가 사용되고 있어 완전히 친환경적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수소는 가연성이 높고 저장 및 운송이 까다로워 고압 압축 및 극저온 상태로 유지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도전에도 불구하고 수소에너지는 탄소 배출 없는 에너지원으로서의 매력을 지니고 있어 연구와 투자가 지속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태양광 에너지와 당진의 잠재력. 당진 석문은 태양광 에너지를 활용한 기업들에게 매력적인 지역입니다. 풍부한 일조량과 지리적 장점 덕분에 태양광 발전에 최적화된 장소로 정부의 탄소 중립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지원을 받고 있습니다. 교통 인프라가 계속 확충되고 있어 물류와 이동이 용이하며 이는 기업들에게 추가적인 이점을 제공합니다. 항공산업과 수소연료, 케이엘엠의 수소연료, 전기 항공기 시험 운항은 항공산업에서 큰 의미를 갖습니다. 항공은 많은 탄소를 배출하는 산업 중 하나로 이를 줄이기 위한 친환경 기술 개발이 필수적입니다. 케이엘엠이 제로에비아와 협력해 수소 항공기 시험을 시작한 것은 탄소 배출 없는 항공기를 현실화하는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성공적인 결과가 나오면 항공산업 전반에 걸쳐 탄소 중립 목표에 한 발 더 다가갈 수 있게 되고 미래의 친환경 비행을 위한 초석이 될 것입니다. 투자 기회. 당진은 수소산업과 신재생에너지의 중심으로 자리 잡기 위한 많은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수소와 태양광 에너지 분야에서의 성장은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고 새로운 일자리 창출에 기여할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도 당진의 수소산업에 투자하여 미래의 에너지원의 발전에 동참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친환경 에너지와 혁신이 결합된 이 투자처는 여러분의 비즈니스와 지역사회 모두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포인트를 역으로 잡고 그 역에서 가까운 역세권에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좋은 입지에 투자하여 안정적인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전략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역세권 토지 전문 컨설턴트 남기경 부장 인스타그램 rich in land.